안녕하세요, 노란허브입니다.
얘 뭔 소리야? 뭐 점프 봐봐요.
네, 오늘 제가 멤버를 뽑으려고 하는데요.
자, 점프도 하고, 지금 점프는 엄청 높은데, 이거 넘어가지 못하네요, 이거.
뭐 그냥 양띵TV나 도티TV처럼 멤버들 뽑아가지고 그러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제 스킨이에요.
어떻게 된 거죠?
제 스킨을 이렇게 딱 만들었고, 만약에 저랑 같이 멤버가 되신 분들은 스킨을 이렇게 그려드립니다.
자, 체격 지금 30m 남았습니다. 뭘 10초 남아요?
만약에 없으면은 스킨을 만들어 드리거나 그럴 건데요.
아니, 뭐야. 예, 통과! 탈출 성공!
네, 그럴 거예요. 아무튼
자, 여기서 메이저 러너 게임을 마치고요.
여러분, 이 스킨이 제가 다 만든 거거든요.
다음 2번 게임으로 이동하죠.
지금 이걸로.
자, 세 번째 게임 갑니다.
이 색깔로만 만들었어요. 이 색깔로만.
지금 신경을 하고 있어요.
이걸로만 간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
저희 같은 거. 세 번째 게임은
스킨이랑 잘 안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비슷하나요?
마지막에 있는 요 Call of Commander 갑니다.
저는 가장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만약에 11살이고 여자이신 분은
오! 조명 좋아. 그거 맞아요.
그냥 멤버 하시고 싶은 분들, 초등학생들만
자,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무기로 재녹화 갈게요.
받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템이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여기서 시작이 안 됐는데 이번에는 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딱 만들었어요. 어때요? 여기에 옆에는 뭐 그냥 간단한 사람들도 만들 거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스타트! 오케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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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 됐어. 가자, 가자. 뭐야. 근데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내가 직접 해봐야지. 자, 아무것도 없나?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밀어서 이동. 어허, 군인들이 자동 공격하네.
그래가지고
포로로 잡혀있는 군인에게 다가가면 합류 가능.
<laughs>
적군과 부딪히면 안 된대요. 오케이, 이건 쉽지.
여러분 됐죠?
이런 게임은 쉽다.
자, 어때요? 멋지나요? 만약에 스킨을 만들고 자신의 스킨을 갖고 싶거나, 뭐 만약에 이 멤버를 하고 싶다, 이렇게 방송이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와,
드래그 뭐야? 드래그. 야, 아래로 누르면 빨리. 땡기기. 오, 이거 살려. 뭐야, 내 쫄병이 그러면? 오케이, 아, 이렇게. 내 쫄병이 내 고치가 빡들이네. 아하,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와, 이 마인크래프트 노란허브
자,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공격해. 뭐냐, 이거? 오케이, 쟤 살려, 얘도 살려, 얘도 살려.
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케이, 저기 적군 다 죽여, 다. 오케이, 벌써 지금 나를 공격하고 3명이나 있어.
노란허브님 저 하고 싶어요 라고 해주시면 제가 거기서 한 두세
근데 쟤네들이 날 공격 안 하네. 쟤네들한테, 뭐야, 에이스 보스,
명 정도만 받아줄 거고 줄 거예요.
치료, 뭐야, 나 공격해, 나 공격하잖아.
그럼 여러분
뭐야.
많은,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뭐야. 그냥
그럼 안녕.
다시 해봐야겠다.